더 건강하게 즐기는 알찬 건강정보 헬스인뉴스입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우리나라 성인의 약 50% 정도가 감염되었으며 감염 시 자연 치료되는 일이 희박하고 위궤양, 위염을 약 15%, 위암을 1% 미만의 확률로 유발합니다. 입을 통해 전염되며 식습관으로 가족 내의 감염률이 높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따라서 위장장애, 위장질환을 앓고 있다면 헬리코박터균 감염 여부 확인은 필수이며 이와 함께 치료도 적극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헬리코박터균 감염 치료법은 위산 억제제와 두 종류의 항생제를 사용하고 1에서 2주 복용합니다. 일주일 복용 시 약 70%, 2주 복용 시 80% 정도 치료 가능하며 유산균 음료는 해당 균을 억제할 뿐 제균 치료는 불가능합니다. 단, 치료 시 약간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경미하다면 정해진 기간 동안 약을 복용하고 심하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도움말의 가톨릭대 대전성모병원 소화기내과 이승우 교수님이었습니다.